하루를 시작하며 함께 기도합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님, 주님께서 지난밤 우리를 은혜로 지키시고 안전하게 보호하시사 새로운 하루를 시작해 하셨습니다. 오늘을 시작하며 주님께 기도하오니 밤과 같이 낮 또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주를 잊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주를 바라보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루의 시작을 주님과 함께 열어가오니 오늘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심을 기억하게 하는 일용할 은혜와 사랑, 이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칠 장 칠 절부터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노아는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에 들어갔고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아와 방주로 들어갔으며 칠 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 달 열일렛 날이라. 그날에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아멘. 다시 한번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읽을 때에는요, 각자의 눈으로, 입으로, 그리고 마음으로 말씀을 따라 읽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주님께서 각자에게 주시는 말씀 앞에 머물러 기도합니다. 각자의 마음에 울리는 단어, 표현, 문장에 머물러 기도합니다. 주님 내게 말씀하소서. 주님 내게 듣게 하소서.
여러분, 혹시 노아라는 영화를 아십니까? 아마 십여 년 전쯤 개봉했던 영화 같은데요. 처음 노아라는 영화가 개봉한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또 이 영화에 할리우드의 인기 배우들이 참여했다는 소식이 들리자 한국 교계는 대대적으로 노아를 함께 홍보하며 단체 관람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영화가 전혀 성경적이지 않다는 점에서 발생했습니다. 소재는 분명 노아입니다. 상황은 대홍수이고요. 방주와 같은 성경 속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를 풀어가는 방식이 전혀 기독교적이지 않습니다. 심지어 영화 곳곳에 비성경적인 장면 묘사나 메시지가 노아와 그 당시의 시대 상황을 완전히 잘못 표현하기까지 하였지요. 여러 장면과 여러 요소가 있겠으나 그 가운데 성경과 가장 큰 차이를 보이는 지점은 바로 노아가 방주에 탑승하는 장면입니다. 영화에서는 극적인 장면을 묘사하기 위해 하늘에서 비가 쏟아지고 땅에서 물이 터져나오며 홍수가 시작되는 순간 노아가 방주에 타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노아의 방주를 비방하고 방해하던 대적자들이 노아가 방주에 오르려 하는 것을 막아서니 그들과 싸우며 그들의 생명을 빼앗는 노아의 모습을 묘사하기도 하지요. 뭐 영화적인 요소 때문에 그리고 극적인 장면을 위해 그렇게 표현했다고는 하지만 이로 인해 영화 노아는요, 완전히 성경의 말씀과 어긋나는 이야기를 하게 돼버렸습니다. 여러분, 말씀으로 한번 보십시오. 오늘 십 절의 말씀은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바로 칠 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었다 기록합니다. 무엇으로부터 칠 일 후일까요? 바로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노아가 방주로 들어가고 난 이후를 말합니다. 노아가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을 암수 둘씩 방주에 들여보내고 나서 칠 일 동안 비가 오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노아의 입장에 서서 이 칠 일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그의 일평생 수고를 바쳐 방주를 만든 노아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무슨 미련한 짓이냐 조롱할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완전히 순종하며 하나님의 곁에서 의로운 일에 온 힘을 다한 노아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방주로 들어가라 말씀하시니 아멘 화답하며 방주로 들어간 노아이지요.
그렇게 노아가 방주에 들어갔는데 칠 일간 비가 오지 않습니다. 하루도 이틀도 아니고요. 칠 일 동안 비가 오지 않으며 하늘은 야속하리만큼 맑습니다. 그에 비해 방주 안은 어떻습니까? 수많은 짐승의 울음소리로 혼란스럽습니다. 짐승의 냄새가요 온 배를 가득 채웠습니다. 거기다 배 안은 어두컴컴하고 공간은 답답하기까지 합니다. 세상과 비교해서 방주 안이 너무 대조적이죠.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들어온 이 방주 안은 너무 괴로운 상황이고요. 하나님께서 비로 심판하시겠다 하는 이 세상은요, 너무도 평온해 보입니다. 방주 밖 세상이요, 야속하리만큼 맑고 화창합니다. 무엇보다 열려있는 방주의 문틈 사이로 들어오는 세상의 조롱소리와 웃음소리가요, 노아의 귀에 꽂힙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노아라면 어떤 마음이 드셨을까요? 저라면 매우 괴로웠을 듯합니다. 방주를 짓던 지난 모든 세월의 육체적인 고통보다 아무런 징조도 보이지 않는 이 칠 일 동안의 심리적인 괴로움이 더욱 컸을 겁니다. 분명 지금부터 칠 일이면 내가 땅에 비를 내려 지면의 모든 것을 쓸어버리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잘못 들었나? 의심했을 겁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 안 하셨는데 내가 괜히 성급하게 잘못 생각해서 이렇게 어려움을 겪는 것은 아닐까 고민도 되고 후회도 됐을 겁니다. 네, 분명 노아는 이 모든 괴로움을 다 느끼고 다 경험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요, 노아는 그 괴로움 속에서 순종의 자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온 그 자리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멈추지 않습니다. 비록 의심이 마음에 피어오를 때도 있고 후회가 되기도 하고 어려운 상황으로 말미암아 낙심하기도 하나 노아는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기다렸습니다. 사랑하는 서가의 가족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에녹과 같이 하나님과 발을 맞추어 걸으며 의지를 다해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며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도 동행이요, 노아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기다리는 삶도 주와 동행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이 멈추라 하시니 멈추는 겁니다. 하나님이 멈추라 하시는 이 상황이 내 생각과 판단에 달라 보여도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 멈춰섭니다. 세상으로 언제든지 나갈 수 있는 방주의 문이 열려 있다 하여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내게 있기에 그 자리를 떠나지 않고 버티는 것. 이것이 바로 노아가 우리에게 보여준 가장 치열한 동행의 삶입니다. 그래서 결국 노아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노아가 그 지루하고 괴로운 침묵을 온전한 인내로, 치열한 동행으로 다 채웠을 때 십일 절 둘째 달 열일의 날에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지고 하늘의 창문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비가 내리니 여호와께서 노아를 위해 문을 닫으시고 노아를 구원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만약이라는 가정이 무의미하겠지만요. 정말 아주 만약 노아가 이 칠 일을 못 참고 밖으로 나갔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 노아는요, 다시 방주로 돌아오지 못했을 겁니다. 노아는 다른 생명들과 마찬가지로 홍수에 휩쓸려 물로써 심판받았을 겁니다. 그러나 노아는 치열한 기다림으로 약속의 자리를 지키고 하나님 앞에 멈추어 서서 주와 동행하였기에 주님의 구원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서가의 가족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힘이 되고 소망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혹시 내가 기도를 해도 주님의 아무런 응답이 없는 것 같아 이게 정말 맞나 의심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나 빼고 다 즐거워 보이는데 왜 나만 이렇게 힘들고 괴로워야 하지 답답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 내 마음을 향해 세상은 언제나 이리로 오라, 문을 열고 내게로 나아오라 유혹하고요. 그 유혹은 언제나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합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진짜 믿음은 비가 오지 않는 맑은 날 말씀을 붙들고 방주의 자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하루하루 지어지는 방주 안에 내가 오늘도 주와 함께 머물며 주님 곁에 서는 것. 그리고 거기서 치열하게 주의 때를 기다리는 것이 바로 나의 진짜 믿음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세상의 소란함에 마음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잠잠히 여러분의 기도의 자리를 마련하십시오. 그리고 거기서 예배의 자리를 지키시며 주님과 함께 기다림이란 이름으로 동행하십시오.
그렇게 여러분의 하루 속 거룩한 기다림과 치열한 동행이 차오를 때 주님의 때가 임하니 우리 주께서 가장 안전한 구원의 문을 닫으시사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 잠잠히 오늘 나를 향한 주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겸손히 오늘 내게 주신 주의 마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담담히 오늘 나의 삶을 주님께 드리며 기도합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예배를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하루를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며 주님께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며 역사하시는 주님을 더욱 알아가고 사랑하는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끝이 없는 사랑과 모두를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오늘 하루 우리 모두와 늘 함께하게 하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